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생각하시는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 참새 한 마리도 잊어버리지 아니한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 너희일까 보냐. 내가 너를 잊을까 보냐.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맡길 정도로 신뢰하라 이거예요. 어떤 염려거리 있어도 그냥 주님 앞에 달려가세요. 주님 품에 안기세요. 주님을 신뢰하세요. 그럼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이에요. 주님을 신뢰하려면, 믿으려면 반드시 그 주님을 알아야죠. 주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신뢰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일시적인 거고 표면적인 것이지 정말 중심에서부터 신뢰하는 건 안 돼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께 염려를 다 맡기라고 했잖아요. 근데 왜 맡길 수 있어요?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를 돌보신다는 걸 알아야 맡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돌보시는 분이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것까지 알면 완전히 맡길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의 모든 삶의 염려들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보면 아까 그 말씀이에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솔로몬보다도 더 아름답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여기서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오늘 있다가 그냥 사람들이 뽑아서 아궁이에 던져서 불태워버릴 그런 백합화도 하나님이 아름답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일까 보냐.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만 알아도 여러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구 절 보면 내가 내 친구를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읽는데 지금 눈물이 막 나요. 여러분 이런 말씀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보셨어요? 들풀 하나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는다. 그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다. 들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으신다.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너희일까 보냐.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의 마음을 느껴야 돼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 무슨 의미로 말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관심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 정도로 세밀하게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생각하시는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 참새 한 마리도 잊어버리지 아니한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 너희일까 보냐. 내가 너를 잊을까 보냐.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좀 알자 이거예요.